여기 일단 구박당에
여기로 오세요. 이쪽으로, 형님 이쪽으로.
더 하세요, 더 하세요.
더 하세요. 네.
이번엔 축풍당당으로 해.
추풍당당 추미애, 추풍당당 추미애, 추풍당당 추미애, 추풍당당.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맹정호 전 서산시장.
추풍당당 추미애, 추풍당당 추미애, 추풍당당 추미애.
그리고 여기, 여기 동부시장 상인회장. 감사합니다. 상인회장. 감사합니다. 지역 가정복지위원회.
감사합니다.
아까 어제
아까
추풍당당 추미애, 촛불입니다.
개혁의 딸들입니다.
개혁의 딸. 같이 한번 찍어주세요, 의원님. 자, 의원님, 우리 같이 한번 찍어주세요.
네, 카메라, 카메라.
위원장님, 아니, 나는 안 해, 안 해.
어디, 어디, 같이 앞으로 오세요.
아, 예, 예, 예.
이쪽 뒤로
모여서 한번
서산이 좀 떠나가겠네요. 축풍당당 회원.
네, 여기 보시고요.
일 번! 자, 엄지척!
야, 네가 왜 남자를 더 붙으셔야 돼요.
엄지척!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기 상인회장님이 안내할 거예요.
네,
예, 여기.
일단 가방 누가 있지?
여기 들어가자마자
안 가도 되겠어?
아, 안 갖고
자,
아니나 일단 들어가는
건너가시죠. 아니, 건너오시죠. 한 장만 찍고 이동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오, 차, 차, 차.
아니, 건너 가셔가시죠. 건너.
건너가세요.
네, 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건너가셔가시죠.
네, 네, 이동하겠습니다.
일로 오시면
통이 방해되면 또 뭐라고?
아이고, 그럼 어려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 보세요.
고문님, 노인회원장.
정말
수어통역센터의 소장입니다. 예. 여기, 여기로 오세요.
왜?
예, 예, 예.
뭘 박수해야죠. 우리 추위원장님.
저쪽.
네, 이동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유.
잠깐만, 잠깐만. 아유, 잠깐만. 잠깐만. 저, 전화가 왔는데.
현정아, 강인 회장님.
찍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너무
어, 사인 어떻게 받는 완전 찐팬인데.
아.
이재명.
잠깐만.
감사합니다.
대표 여기 사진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같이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얼른 가주세요.
아니, 대통령 의전하는 것보다 더 힘들어. 이렇게 많이, 많이 그냥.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세요, 네.
아, 인기가 이렇게.
장관님, 여기 한번 봐주십시오. 네.
지금은
이재명! 여기 보세요. 어머니 여기 보셔야 돼. <laughs> 네. 네, 됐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네, 됐습니다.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제, 이제 보내주셔야 돼. 보내주셔야 돼.
이동하겠습니다.
보내주셔야 돼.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가시게, 가시게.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사무원들 정리하면.
예. 자, 그리고, 어, 그래, 그래, 그래. 누가 좀 찍어드려. 오토바이 지나가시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진부터. 예. 자, 지금은 이재명 추미애 화이팅! 예. 저기 노조원 기다리는 대로 잠깐 가겠습니다.
센터장님 사진 찍으십시오.
우리 센터장님, 소통 센터, 센터장.
네, 센터장님. 네.
하나, 둘, 셋. 와, 예뻐. 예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장관님 이쪽으로 보시죠.
아이고, 아이고, 손 미안해.
안녕하세요. 추미애 장관님 모시고 왔어요. 예, 같이 하시죠. 예. 어디? 여기 이쪽, 이쪽. 그래, 그래. 예, 여기 행사도 하고 하네. 오십조, 오십조. 예. 석유화학 단지가 제법 큽니다. 여러 쪽에서 조금 바뀌면서 아까 석탄화력과 비슷하게 석유화학 단지가 가장 큰 생산 기관이에요.
고마워.
오십조, 오십조.
해야 된다.
예, 엘지, 예, 서머스 브랜드입니다. 예, 오일뱅크.
롯데케미칼 정재기입니다.
또 같이 오신 분들. 장현, 장현달 국장님 오셔요. 오셔요. 다 오셔요. 오셔요. 같이. 예, 오일뱅크 국장, 엘지. 예. 장관님 앉으시고 이렇게 그냥 장소가 이런데 우리가 골목 투어, 골목 그 유세를 하는, 하는, 하는 거라서 가끔 불비해도 이해해 주십시오. 예, 같이 앉으십시오.
앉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조분들 앉으세요. 보조만 앉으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쪽에 앉으세요.
네네. 옆에, 옆에 바로 붙으시는 걸로 할게요.
예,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오세요. 이렇게 오시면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어, 함께 해주셔서 위원장님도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서산 방문해 주신 장관님 환영합니다. 그 서산의 가장 큰 어떤 경기, 경제의 기반이 서산 대산읍에 있는 석유화학 단지입니다. 아, 그동안에 사실은 꽤 크게 성장을 했고 수출도 잘 됐고.
지대하다고 할 수 있는데 한 삼 년 전에는 아주 좋았어요. 정권 바뀌고 나서 윤석열 정부 때부터 이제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예, 예, 이렇게 자, 어.
음, 음, 음. 그거 잡고. 네, 네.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첫 번째는 중국과의 통상 마찰, 중국과의 외교관계가 어긋나면서 우리 석유화학 단지에서 생산되는 제품들이 잘 수출이 안 되는 이제 그런 문제도 있고, 세계적인 물류망이나 이런 게 어려워진 것도 있고, 어, 또 다른 나라들의 정유 기술들이 좀 올라오면서 어려워진 것도 있어서 이제 서산 지역에서 지금 제일 큰 어, 민원이면 민원이고 지역 경제에서 어려운 게 이 석유화학 단지를 어떻게 어, 새롭게 부흥을 시킬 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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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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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석유화학 단지 산업 위기 지역 선제 대응 지정 이런 제도들을 좀 통해서 우리 석유화학 단지 다시 좀 르네상스 부활 좀 시켜주십사, 이런 요구들이 있어서 장관님 오신다 하니 오늘 꼭 말씀 전달하겠다고 우리 위원장님들 함께 하셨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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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네.
예.
네. 의원님께서 좋은 말씀 다 해주셨는데 사실은 석유화학 단지가 어려움에 처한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네네네. 음, 음,
마이크를 좀.
예.
음.
석유화학 단지가 굉장히 어려운 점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정부의 잘못된 정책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네.
여기 대산에는 고속도로도 없고 철도도 없고 공항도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이 대산의 시골 오지에 우리나라 삼 대 석유화학 단지인 대산 석유화학 단지를 만든 이유는 중국 수출 전진기지로 만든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엘지화학 같은 경우도 육십 퍼센트를 수출을 하고 그 수출품의 구십 퍼센트가 중국으로 수출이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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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대중무역 마찰 아시다시피 정권 차원에서 중국에서 한한령, 뭐 혐한령 막 이런 거 나올 정도로 중국을 적대시하니까 중국에서 석유화학 제품을 수입을 안 하고 그 어려움이 가중된 겁니다, 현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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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런데 지자체라든지 국가 차원에서 거기에 대한 어떠한 적절한 대처라든지 이런 게 없, 없기 때문에 석유화학이 더 어려움에 빠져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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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일례로 저기 여수 같은 경우는 전라남도에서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지정을 해서 최근에 기사에도 나왔듯이 어, 정책 자금을 지원한다든지 세제 지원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지원책을 좀 마련하고 있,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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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여기 대산 석유화학단지는 아무런 지원책도 없기 때문에 어, 정부 차원에서 또 만약에 뭐 그 정치인들 차원에서 이런 어떤 대응책을 좀 마련해 주셨으면 해서 건의를 드리러 왔습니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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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의원 부위원장님 뭐.
네,
아유, 아니, 뭐, 좀 두 분 위원장님들 다 좋은 말씀 해주셨고, 뭐, 저는, 예, 일단, 현 시점에서는 정권이 교체되는 게 제일, 제일 빠른 해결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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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케미칼.
말씀 거의 다 하셨는데 그,
예.
음.
그 정권이 바뀌면 그 약간 전라남도 같은 경우는 국가산단이기 때문에
음.
예.
음.
바로바로 시행이 되는데 여기는 국가산단이 아닙니다.
음, 네네네.
석유화학단지가. 그래서 국가산단 지정이 돼야 되고 어, 그다음에 산업위기 대응 그게 바로 시행이 돼야 된다.
음. 음.
석유화학 산업이 지금 거의 죽을 지경이다.
음. 음.
첨단 산업으로 빨리빨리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데 기업들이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런 부분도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네네. 음.
대산 지역에 상시 지금 고용되고 있고 또 상시 거주하는 인원 이 노동 인력들이 저희 노동자들이 한, 한 이만 명 가까이 이렇게 됩니다.
음. 음. 많군요.
예, 많습니다.
오.
예, 정규직 직원들도 있고 뭐 일용직으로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저희 대산 공단 경기가 안 좋으니까 결국 이제
네네네. 음. 음.
서산 전체가
서산시, 예, 서산시에 또 경기도 안 좋아지고 하는 부분도 있는 부분 좀 잘 감안해 주시고 꼭 정권 교체 된다면 이런 부분 나중에 감안해서 정책을 방향을 좀 친노동 성향으로 예, 이끌어 가주시기를 부탁을 좀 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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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음. 음. 네네네. 네네네.
예, 그리고 뭐 장관 기왕에 오셨으니까 <laughs> 지금 석유화학단지 산업위기지역 선제 대응 문제도 있고 기타 대산 지역에 좀 꼭 해결되거나 노동자들이 바라는 바 있으면 편하게 더 말씀해 주세요.
음. 네. 음. 음.
오셨을 때 빨리.
<laughs>
지금 서산 대산간이 노동자하고 지금 거기 저기 종사하시는 직원들이 많은데 교통이 엄청 그 도로나 이런 것들이 불편해서 다른 타 지역으로 지금 젊은 친구들이 그게 이주를 하는 지- 지금 그런 상황이 좀 많이 있거든요.
네. 네네. 네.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문제를 좀 많이 좀 해결을, 왜냐하면 저희한테 민원을 많이 <laughs> 들어오는 그런 입장이라서 저희가 뭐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해결할
음. 음.
국회의원은 잘 뽑아야죠.
수 그런 해결할 수가 없는
그걸 하나로 해결 못하겠습니다.
음.
문제라서 그래서 뭐 여기 여기 자치단체에서도 좀 고민이고 그래서
음. 네네네. 네.
예.
이번에, 이번에 꼭 대통령님 잘 되셔서 좀 그런 문제 좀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네, 네, 네.
여기 시내에서 석유화학단지로 출퇴근을 많이들 하는데 아침에 출근할 때 뭐 막히면 한 시간 반도 걸리고 이렇게 힘드니까 어, 길이 외길이고 어, 그 확포장이 오랫동안 민원이었는데 해결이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당진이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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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예요. 아, 아. 음. 음. 음, 음. 음.
여기 바로 옆인데 거기가 더 가까워요.
알죠. 네.
그러니까 서산에 이제 이 젊은 거기 석유화학단지의 노동자들이 당진 이사가고 인구 유출되고 예, 그런 일들이 생겨서
어, 어, 어. 어. 오히려. 아, 아, 아. 네네네.
당진이 거리는 먼데 교통 시간이 더
네.
음, 음.
짧은 거예요.
그 정도인지 몰랐네.
한 가지 덧, 네, 덧붙이자면 우리 조한기 위원장님, 여기 지역위원장님 계속 하시는데 어, 이번에 정권 바뀌고 다음 선거 때 이제 그 민주당 국회의원이 여기서 당선이 돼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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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여기 지역에 진짜 특별하고 좋은 그 제도들, 그런 정책들을 입안해서 이 지역에 보수당이 계속 집권해 왔는데, 아니 국회의원이 나왔는데 지금 뭐 보수당 또 아니죠.
아, 음, 음, 네,
우익, 완전히 우익으로 넘어가 버렸는데 성일종 위원장 같은 사람들.
음,
어, 민주당으로 바꾸기 위해서 정, 좋은 정책들이 서산에 많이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제가 좀 전에 이제 태안에서 넘어왔는데, 아, 태안도 이제 화력발전 셧다운에 대비해서 거의 한 현재 노동자들이 이만 천 명, 이만 이천 명, 그, 거기 비정규직, 정규, 정규직 다 합쳐서 그 숫자니까 우리 대산 석유화학단지와 거의 맞먹는 그 인구가 일자리 위기에 있더라고요. 근데 서산하고 태안이 같이 한 사오만 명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면 큰일이네요. 그러니까 그 위기 대응 대책이 미리 앞세워서 세워져야 되겠고요.
예, 예.
어, 지금 뭐 이 중국과의 아까 그런 교역 단절로 인해서 사실은 지금의 일 년은 십 년을 바꾸고요. 삼 년이 삼십 년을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중국과 어떻게 보면 교역 우위에 있었던 것들, 석유화학 제품들을 어, 우리가 뭐 끊어버린다고 하면 중국은 애차 답답하지 않아요. 어, 얼마든지 그 역내에서 또 다른 활로를 찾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과의 관계가 좋아진다 하더라도 이미 중국은 대안을 다 찾아버렸어요. 또 중국은 아주 발빠르게 대처를 잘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중국과 어떤 무역이 다시 잘 활성화된다 하더라도 어, 이 또 다른 대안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그, 그 차원에서 우리 조한기 위원장님하고 어, 지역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대책들을 세워나가는데, 저도 기왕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경청하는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예, 신경을 더 쓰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추가로 말씀드리면 그 이재명 후보의 지역 공약이 이제 아마 이번 주말까지 거의 마무리돼서 서산이면 서산시의 이재명 후보 지역 공약 이렇게 발표가 될 건데, 말씀하신 그 산업위기지역 선제 대응 지정한 것도 포함시키려고 이제 제가 노력하고 있고 아마, 아마 크게 무리 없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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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공약 통과시키고 이재명 후보님 당선시켜서 공약 잘 실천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노력할게요.
음, 음, 네.
예.
네, 제가 한마디만 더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이게 대산 산업단지가 그냥 소외되는 게 아니고 음.
대산 산업단지가 그냥 소외되는 게 아니고 대산 산업단지의 그 위상을 본다면은 매출액만 해도 여기 있는 회사들만 한 오십조 원 정도 됩니다.
네. 네.
국세를 일 년에 한 오조 원씩 내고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서산의 경제의 상당한 부분을 지탱하는데도 불구하고 서산에서 지원책이 적은 이유는 정치인들의 그 정치 색깔 때문에 그렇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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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최근에 공공연하게, 공공연하게 들리는 게 그쪽에 노동자들한테 잘 해줘봐야 자기 표가 없다, 이런 얘기를 공공연하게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노동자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하고 합니까?
음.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한 것밖에 없는데 노동자들한테 그 잘해줘봐야 표가 안 나온다고 이런 얘기를 해, 해대니 그런 걸 감안하셔서 우리가 노동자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그렇게 좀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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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laughs> 실제로 그렇습니다.
<laughs> 그 원래 주로 부패한 사람들이 하는 얘기죠. 네. <laughs> 부패한 사람들이 <laughs> 자기 부패와 무능을 감추기 위해서 주로 그런 소리 하죠. 노동자는 오로지 자기 노동력으로, 네, 자기가 일한 만큼, 어, 어떤 공정하게 대접을 해달라는 것 뿐이죠. 뭐 그 사람한테 우리가 로또를 사달라고 <laughs> 했습니까? <laughs> 노다지를 캐달라고 했습니까? 네, 일한 만큼 일자리를 지켜달라 하는 것이고, 어, 사실은 뭐 태안도 마찬가지지만 그 화력발전이 잘 나갈 때 사내 이익을, 어, 근로자들한테 돌려주지 않았어요. 어차피, 어, 기후위기, 산업의 변화 이런 트렌드에 맞추어서 미래를 위한 또 다른 어떤 기술에 투자해주고 또 인력을 양성하고 기초 체력을 키우는데 축적을 했어야 되는 건데 그거 다 빼먹고 부패한 거 아닙니까? 그래놓고 이제 그 산업 여건이 변해서, 어, 변화를 추구해야 될 때는 변화를 스스로 추구하지 못하니까 그 피해를 근로자를 해고한다든지 다른 데 팔아치운다든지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 근로자들이 이제 새로운 임자를 만나면 또 감원을 해버린 거나 라인을 바꾸면 쫓겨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기업을 무책임하게 경영한 것에는 말씀하신 정치적 책임이 가장 크고요. 네. 아, 우리는 정치를 분명하게 약속합니다. 우리 정치는 바로 그런 소외된 국민을 지키기 위해서 정치를 하고자 하는 것이고, 그게 정치의 목표를 두는 것이지 정치로 무슨 이권을 챙기겠다, 그건 정치가 아닙니다. 정치를 빙자한 또 다른 부패인 거죠. 네.
네.
장관님이 전에 그 국회 환경노동위원장을 하셔서 사실은 노동 현장에 여러 가지 목소리 많이 들으셨고 또 우리 당 안에서 그 문제에서는 가장 전문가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들 잘 모아서 적극 응원해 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지역위원장은 이렇게 장관님 오시면 써먹어야 돼, 장관님.
아, 네, 네. <laughs>
<laughs>
네.
요청드리고.
네, 네, 네. 네. 아마 그 서산에 한 사만 내지 오만의 그, 어, 변화를 추구하는 노동 인구에 대한 대응을 우리가 얼마나 잘 하느냐가 우리 대한민국의 다른 지역에도 표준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여기를 못 해내면 다른 지역도 다 무너집니다. 여기가 이제 먼저 맞닥뜨리는 거죠. 어, 우리가 잘 하면은 또 다른 나라도 아, 대한민국의 서산 태안이라는 곳에는 이런 협력 상생 모델을 찾아서 도시도 지키고 일자리도 지키더라 하는 것은 잘 해내면 다른 나라도 따라하게 됩니다. 어, 그걸 못했기 때문에 미국이 국내 모순을 해결을 못하니까 외부로 시선을 돌리게 하려고 관세 전쟁을 일부러 도발을 하는 겁니다. 다시 무릎 꿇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국내적으로도 자체 문제를 해결할 능력, 기회를 이미 상실했다 봐지는 거죠. 네. 우리는 그렇게 안 되도록, 네, 미리미리 준비하고 해야 되는데 많이 시간을 놓쳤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삼 년이 사실은 굉장히 안타까운 거죠. 어, 삼 년 전 대선에서 이제 저는 이, 아, 기후위기 시대에 기후정의를 찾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어, 사라지는 일자리와 새로운 일자리 사이에 서로 기회가 찾아지도록 그 조율을 정부 정책으로 맞춰줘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지금 완전히 퇴행적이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 퇴행적인 속에 아무 준비도 못하고 피해를 고스란히 노동자들 아니면 농민들이 떠안게 되는 건데, 에, 그 책임져야 될 사람이 그 정치 무능 세력입니다. 이번엔 그걸 극복해내고 삼 년 늦었지만, 아, 앞질러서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혹시 뭐 마지막으로 더 하신 말씀 있으신가요?
네, 일단 이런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조한기 위원장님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조한기 위원장님께서, 에, 조한기 위원장님께서는 이제 노동자의 편에서 마, 말씀 많이 들어주세요. 그래서 이런 저, 자리도 만들어 주셨고, 그래서 힘 좀 많이 좀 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중앙당 차원에서 좀 힘 좀 많이 실어주시고요.
<laughs>
약속대로는 아닙니다.
네, 아니
아, 아니, 아닌 줄 알아. 아니, 우리 조한기 위원장 그런 건 아니고. 네.
여기가 지역민들하고 저희가 대화를 나누다 보면 상당한 벽을 느낄 정도로 보수 색채가 굉장히 심한 됩니다.
네, 네, 네. 네.
이쪽에.
네, 네, 네.
그런데도 저희 노동자들이 그, 그 균형을 맞추고 있거든요.
음, 네,
그런 보수 진보 간의 규, 균형을 맞추고 있는데 그쪽에 대표적으로 저 대변해 주시는 분이시니까 저희는 진짜 힘을 많이 실어주셨으면 하면 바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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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그 제가 법무부 장관을 했지만 음, 제일 속 타, 속상하고 속 터지는 게 우리 그 어, 한명숙 총리님, 네, 정말 억울하게 그 사법 피해자가 되셨어요. 처음에는 의자가 돈 먹었냐, 어, 그거는 무죄가 됐지만 다른 사법적인 걸 막 엮어가지고 그 증인, 감옥에 있는 증인을 어, 뭐 모해 위증 사주를 하고 어, 해서 결국은 큰 피해를 당했잖아요. 그 한 총리님을 꾸준하게 보필해 준 분이셔가지고 어, 제가 한 총리님 만나면 늘 안부를 묻습니다. <laughs> 아마 또 올라가면 또 얼굴 잘 보고 왔느냐 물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하시겠어요? 마무리할까요?
아니, 아니에요. 그, 아, 여러분들이 힘을 내십시오.
예, 예.
뭐, 어, 그, 어, 무슨, 저, 아까 그 정치 언급을 하셨지만, 어, 부패한 사람들이 굉장히 또 변신의 귀재입니다.
네.
예.
기회주의적이고, 네. 우리 서산 태안 시민들께서 안 넘어가시고, 아, 이제 다 봤다, 우리 다 지켜봤다. 십이 삼 어, 때부터 이미 그 밑장은 본질은 다 드러났다. 이제 우리 똑바로 보고, 아, 콩꺼풀 안 씌고 잘 지도자 뽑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도 민주당 권리당원으로서 꼭 민주당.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저희들은 권리당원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어요.
사진 하나
예, 예, 그러시죠.
네. 네, 네, 네.
같이 하시죠. 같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같이.
어.
화이팅! 이재명!
네.
자, 이재명, 추미애, 조한기.
아이, 저, 저,
저, 저, 저, 이재명만.
아, 우리, 우리 서산시의 부의장, 우리 의장 부의장이시고요.
예, 예, 예.
아, 뭐, 따로 따로.
예. 찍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하나, 하나, 둘. 네. 오세요, 오세요. 이경환 의원님, 오세요. 네, 빨리 오세요. 예, 빨리 찍겠습니다. 좀 빠주시. 아, 예, 하나, 둘.